아, 이 영상에서는 이, 이 영혼에 대한 믿음이라는 강의 제목인데요. 이게 참 이 교수분이 말씀하신 것 같이 강의로 대학에서 영혼이라는 걸 특히 미국에서, 이건 미국 뉴저지의 럿거스 대학에서 심리학과 교수님 두 분이 주축으로 한 십 년 전부터 러, 어, 럿거스 대학에서 아주 시그나처 어, 코스라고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듣고 인기 강좌였던 모양인데 십 년 전부터 그거예요. 그래서 저도 흥미가 있어서 삼 부작인데 좀, 어, 대본을 정리해가면서 봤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이제 십 년 전, 어, 영상인데 이 두 교수분이 이 강의를 아마 십 년 전부터, 그러니까 이거는 십일 년 전인데, 에, 코스, 어, introduction 비디오예요.
We created this course called Soul Beliefs, Causes and Consequences.
이분하고, 에, 요 분인데, 이분은 사회, 에, 에, 심리학이라 그러나, 아, 그거를 전공으로 오신 분이고, 이분은 아주 그 실험으로, 어, 심리학을 하신 분인데, 워낙 여기 이제 살펴보면 그 MOOC를 보실 때, 에, 뭐예요?
This, uh, this signature course is not about the soul per se. Other signature courses like climate change, immigration, extinction, they deal with material
요거죠. 이 삼 부작인데, 요게. 그래, 에, 첫 번째는 크게 이제 soul belief 해가지고 cause and consequence 해가지고, 그 다음에 첫 번째는 historical foundation, 두 번째는 belief system, 세 번째가 how does it all end 뭐 이래가지고 했는데, 요거 이제 첫 번째 강의로 들어가 보시면은 요, 요 분이 이제 주로 하신 분이고, 어, 이렇게 보면은 교수분이고, 예, 이게 그 십 년 전부터 했던 건데 지금은 이제 정년퇴임을 하셨고, 요 MOOC는 정년퇴임 하시기 전인가 하여튼 그때 만들어 어, 어, 놓으신 것 같은데, 그래 요거 읽어보면 에, 요분이 그 흥미 있는 것들을 알 수 있어요. 어, 그래 이분은 특이하게 에, 그 하다가 한 십 년 전부터 이제 soul하고 afterlife하고 원래는 personality하고 social psychology를 전공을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거는 이제 soul이라고 하면은 그게 뭐 다 포함하는 거 아니에요? Psychology, history, philosophy, brain evolution. 이제 현재 뇌과학까지 예, 그렇게 이제 전체적인 걸 하면서 요 강의를 개설해서 아주 그렇게 하신 모양이에요. 그리고 또 같은 분은 요 분은 레오나르도 해밀턴이라는 교수분이신데 이분은 아주 실험실에서 워낙은 neurochemical 어, 신경화학이라 그러나 그래가지고 이제 쥐 가지고서 inhibitory behavior, 요거는 이제 크게 보면은 behavior psychology인데 행동심리학에서 내재된 거. 그러다가 이제 이 교수분을 만나서 두 분이 아주 의기가 통합해가지고서 에, 요 belief system의 biological underspin, under, underpinning, 그러니까 이제 belief system인데 그건 이제 어 뭐라나 생물학적으로, 그러니까 뇌죠. 어 어떻게 belief system이 뇌에 이렇게 장착이 되나 어렸을 때부터 했다고. 거기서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이게 Historical Impact of Scientific Discovery, 지금 이거는 직접적으로 영혼이라는 거는 이제 특히 미국에서는 창조론이냐 무슨 저 어, 진화론이냐 이거하고 직결되는 문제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그런 관점에서 에, 어떤 그 아주 어, 위험하기도 하고 오해받을 수도 있고 그런 강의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 이제 에, 첫 번째 에, 유니트, 첫 번째 무크를 들어가 보면은 요거는 이제 historical foundation 해가지고서 에, 제가 그거를 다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요거 이제 강의뿐만이 아니고 그 reading도 다 해서 이렇게 이백십 페이지인데 좀 많은데 에, 십일 주로 되어 있는데 에, 첫 번째 유니트는 요 이제 키워드를 보시면 Introduction to the course 있고 What I was told to believe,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분이 일화로서 그 테드에서 한 십 년 전에 했던 talk도 보면 네 살짜리 자기 딸이 갑자기 어느 날 저녁에 자기 죽기 싫다고 어, 저, 어 그래서 이제 울면서 아주 어, 진지하게, 그러니까 그때부터 죽음을 알고 그때부터 이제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러면 뭐 죽어도 어, 어, 하늘나라로 가고 천당으로 가고 어떤 그런 belief system이 그때 이제 정착이 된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Historical Foundation of Soul Belief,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있고 에, Function of Religion in Ancient and Modern Time. 특히 이제 이거는 이제 예, 그렇잖아요. 신화에서도 그렇고 뭐 영혼은 angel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서 다 어, 역사적으로도 고대인들도 다 영혼이라는 거에 대한 생각이 있었잖아요. 그걸 좀 살펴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Reaction to Scientific Evidence, Religion under Attack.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특히 이제 그 진화론도 그렇고 그 science에서 이제 공격을 당하죠. 그러면 이제 religion 영혼이라는 거가 또 핵심 부분으로 들어간 종교에서는 어떻게 또 대응을 하나. 그다음에 이제 big idea, big controversy. 이건 특히 이제 진화론이죠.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냐. 다윈, 다윈의 dangerous idea. 그다음에 이제 mind body problem 이런 식으로 어, 이거는 그러니까 예, 영혼에 대해서 영혼이 있냐 없냐라는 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영혼이라는 그 belief system이 belief가 그 믿음이 어떻게 어떤 어떤 인간의 조건에서 생성이 되고 또 그 결과는 종교의 핵심으로도 되고 또 이제 현재까지도 그게 어떤 사회의 논쟁으로 되고 어 이런 거를 살펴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어떤 cause라는 거를 볼 때는 그 cause가 원인이죠. Origin. 그 영혼의 origin은 어, 현대 또 과학에서 뇌과학하고 또 신경과학하고 그다음에 사이콜로지하고 거기서 어느 정도까지 그 원인이 밝혀졌느냐, 원인으로서 밝혀졌다기보다도 그렇게 추측을 하느냐, 요거를 다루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에, 미국에서는 뭐 특히 미국이 좀 특이하잖아요. 선진국인데도 그 종교가 굉장히 강하고 어, 유럽과 달리 예, 그래 영혼을 믿는 미국 사람은 뭐 거의 기독교를 믿는 어, 뭐 미국 사람의 퍼센트 퍼센테이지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거 믿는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근데도 이거 이제 강의를 보면 대강의로 많이 듣는데 아주 강의 초에 그 교단으로 이렇게 불러서 학생들, 거기는 학생들에 뭐 이슬람도 있고 기독교도 있고 저 유태인들 유태교도 있고 한데 그 어, 어렸을 때부터 자기가 언제부터 어, 영혼이라는 거를 hold 됐냐, 그러니까 <laughs> 어, 어, 생각을 하고 또 이제 그 믿음이 심어졌는지, 예, 그게 이제 그런 것들을 아주 자유롭게 좀 얘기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풀어나가요. 그러니까 영혼이라는 거는 굉장히 누구나 생각, 영혼이라는 건 죽음하고 직결돼 있으니까, 예, 누구든지 생각하는 건데 아주 일찍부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어, 학문적으로는 또 바뀔 수도 없는 것이고 굉장히 누구든지 생각하지만 그게 어떤 공론의 장으로 나오기 힘든 건데 그거를 또, 또 학문의 영역에서 어 그러니까 에, 인접한 그 학문들의 현재까지 이, 밝혀진 그 부분을 같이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과학적으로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제시를 하면서 어 체크를 해가면서 그런 수업이에요. 근데 이 교수분이 참 특이하신 교수분이신데 그 찾아보니까 언제 뭐 태어나고 이런 건 없어요. 어, 이 교수분인데. 근데 이제 이것도 테드에서 짤막하게 이것도 한 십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한 십 년 전쯤에 에, 럿거스 대학에서 이 강의를 계속 하시고 한때 좀 인기가 있었나 봐요.
And uh, one of my daughters
예, 요러고 어, 뭐 자기 아까 딸 얘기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시는데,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에, 럿거스 대학에서 럿거스 대학의 그 시그니처 코스라는 게 좀 인기 있는 건지 거기서 어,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Fantasy of Flight라고 이 교수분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판타지 of 그러면 angel도 이제 날아다니고 그러잖아요. 어, 거기 그런 책을 쓰셨던 모양이에요. 예, 그게 그거 이제 주로 소울하고 그 afterlife하고 어, 그래. 요게 그래서 이분의 그 리서치 이 그걸 보니까 이건 이제 그때쯤에 이제 정년퇴임 하신 것 같은데 한 십 년 전에 예. 그 어떤 새롭게 개념을 만드신 게 undesired self라고 undesired self라고 잘 모르지만 그게 이분의 어떤 독창적인 개념인가 봐요. 예. 그래. 근데 이제 거기에 어떤 어, 정통 심리학계에서는 받아들여지지가 않았나 봐요. <laughs> Neglected Variable in Personality Research에서 인간의 어떤 그 품성이나 인격이 형성되는데 에, 그 셀프, 주로 셀프도 이제 real self가 있고 어, ideal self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정식으로 이렇게 받아들여진 개념인가 봐요. 이분이 그 사이에다가 undesired self라는 그 개념을 대치 상대시키려고 했는데 그게 잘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럿거스 대학에서도 이 교수님이 예, 정년퇴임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후속 교수들이 계속 이 강의는 음, 하고 있나 봐요. 그리고 이제 강의 syllabus 그거고, 그리고 거기서도 제가 그 숙대에 있을 때 했던 것처럼 아주 페이스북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어, 참고 자료들을 이렇게 올리고 그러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일 년, 그러니까 작년까지, 예, 그런, 이게 어느 한국 선생님들도 그렇게 페이스북을 해서 보면은 여러 사람 학생들도 참여할 수 있고 관련된 자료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되죠. 그래 페이스북 그룹이 굉장히 예, 좋아요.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데는. 그리고 아, 참, 요거 그렇고 또 이 부에서는 일 부만 하다가 이 부에서는 원인과 결과 중에 에, 정리한 거에 대해서 그, 어, 조금만 좀 살펴보죠. 그 목차라 그럴까? 아, 그래. 이 부에서 목차는 일 부는 그 history foundation이잖아요. 그 history에 대한 거고 소울, 인류가 소울에 대한 영혼에 대한 생각을 어떻게 예, 계속 해왔었나. 그리고 이 부에서는 이게 이제 belief system이에요. 믿음 체계 속에서의 그 영혼에 대한 생각고, 어, thinking and feeling. 그러니까 생각, 사고, 사고하는 거하고, 어, feeling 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terror management라고 이것도 개념인데, terror management가 뭔가 하면 전 자세히 뭐 아주 꼼꼼히 읽어보진 않았지만 죽음이라는 건 거의 테러 같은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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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건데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인간이 예, 생리학적으로도 어떤 defense가 있잖아요. 그 서바이벌 하려고 하는. 근데 이제 멘탈도 이게 서바이벌 하는 그런 defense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영혼이라는 걸 만들어내야 그게 어떤 정신적으로 생존이 <laughs> 가능하지. 그런 어, 그렇게 해서 아주 그거를 internalize 한다 이거예요. 내면화하는 믿음으로써 죽음의 어떤 생의 죽음에 대한 대응 그런 어, 기제로서 어, 그런 음, 그런 거에 그런 거에 예. 그다음에 afterlife, out of body, disembodied 이런 거 그런 거죠. 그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biological perspective 요거 아까 그 두 번째 밀리, 밀리턴이가 그 교수님이 어, 생물학적 관점에서 어, 그 믿음 체계라는 거, 특히 이제 brain하고 어, 그런 면을 다루고 있어요. 어, 그다음에 이제 요거 아까 그 교수분의 에, 새로운 개념 undesired self라는 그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삼 부작에서는 유니트 쓰리에서는 에, 이건 좀 짧아요. 아까 열한 주로 돼 있었는데 일, 이 유니트는 요거는 칠 주인가로 돼 있는데 에, 요거는 이제 에, How does it all end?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영혼이 있다 그래도 나중에 죽은 다음에 몸으로부터 어, 분리돼 가지고 근데 그거 어디로 가는지 모르잖아요. 어, 그런 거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에, evolutionary psychology라는 것이 진화 심리학이라는 게 있나 봐요. 진화 심리학은 이제 심리학에서 어렸을 때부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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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떤 사고나 어떤 그런 것들이 변화해 가는 거. 또, 또 이것도 이제 evolution of the human brain도 그렇고 human spark, human spark는 이제 에, 이건 아까 그 인류학하고도 연결이 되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brain이 인간이 의식하기 시작하는 거. 어, 심리학에서도 중요하게 하고 철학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Cons, consciousness, consciousness인가 뭐 하여튼 그 사고력, 어, thinking 한다는 거에 그런 것이 이제 시작하는 거고. 그다음에 scope trial, 요거는 이제 아까 그 에, 사회적으로도 어, 이게 임팩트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이 소울이라는 문제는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진화론하고 그 그게 되니까 어, 창조론하고 그래서 그런 아, 사건 재판이 있었던 거 어, 천구백이십 년대 텍사스인가에서 뭐 고등학교 생물 선생이 진화론을 강의했나 봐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그래가지고 어, 미국은 또 공립학교에서 가르치고 뭘 못 가르치고 하는 거를 그 어떤 교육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데 에, 진화론을 못 가르치게 했었나 봐요. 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재판 걸렸던 거고 그 다음에 또 어, Dover Board of Education, 그건 이거는 이제 반대로 인텔리전스 디자인이라고 어떻게 보면 에, 진화론에 반대 반박하는 어떤 과학적인 반박이다 해가지고 인텔리전스 디자인이라는 게 그 과학적 무슨 뭐 존경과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걸 이제 에, 가르치자 뭐 이래가지고서 거기서도 또 한번 재판이 붙었었나 봐요. 어, 그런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어, 시사하는 점이 많고 이거는 그러니까 예, 누구든지 생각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어떤 총체적인 예, 여러 가지 학문 영역에서 현재까지 에, 연구되어 왔던 것을 전부 다 배경으로 이렇게 에, 제시해가면서 어, 영혼이라는 문제를 한번 다시 생각하게 하고 어, 고, 그런 의미가 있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 좀 저도 잘 모르지만 그렇게 좀 설명을 해봤네요. 예, 그리고 이렇게 돼서 어, 그렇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심리학 관련해 가지고 어, 제가 들어봤던 무크들을 설명해 놓은 거예요. 어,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이제 무크에 대해 가지고 온라인 강의를 누구든지 좀 들을 수 있게 만들어 봤어요. 정년 퇴임하고. 어, 그러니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좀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Stop share. 그리고 바이바이.